안녕하세요. 백호신당의 비산제자입니다. 최근 급하게 한 분에게 저녁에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댓글이나 아니면 연락을 주시면은 근근히 이렇게 뭐 영상을 만들어 드리기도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지금 전화 오신 분 같은 경우는 뭔가 좀 많이 다급해 보이시기도 했고, 그래서 오늘은 이분 사주를 제가 받아서 한번 풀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계사생의 12월 19일 음력입니다. 카드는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해서 총 5장을 뽑고요. 가운데서 저희가 타로를 보면서 전체적인 방향을 잡아주는 핸들러 카드 이렇게 한 장까지 뽑았습니다. 카드를 조금 정리하고요. 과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두 카드에서 나오신 것처럼 계사생 12월 19일 음력으로 나눈 요 자손은 신의 팔자가 맞아요. 신의 팔자가 맞으시고 <clears throat> 일단은 명을 띄웠다. 그리고 도사님 카드가 나왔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조금 할머니 줄, 애기 줄, 이런 동자 동녀님 또는 할머니 요 줄이 조금 강해 보이고요. 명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기존에 무슨 뭐 단지를 모셨다라든지 아니면 뭐 신내림을 받았다가 현재는 엎으신 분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아마 뒤통수 많이 맞으셨을 겁니다. 네. 지금 아마 하는 일이 몸도 안 좋고, 네. 현재 카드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현재도 벌전으로 들어오시는 게 맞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럽고 고난이 따르고 앞이 안 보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갈팡질팡 땅에 묻혀 있는 이 도구들까지 해서 뒤에서 들어오는 불이 어떤 도와주는 게 아니라 큰 벌전으로 들어오시죠. 예. 이분은 예전에 이런 뭐 단지를 모시거나 신내림을 뭐 받으신 분 같은데 어떻게 지금까지 이렇게 쭉 살아서 오셨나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미래 카드 한번 열어볼게요.
딱 봐도 미래 나오는 카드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일단은 미래 카드에서 네 번째, 요 첫 번째 카드, 사람 둘이 있는 카드는 말이 많고 앞으로도 시끄럽다, 앞으로도 괴롭고 고통스럽고 뒤에서 말은 많이 나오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 보면은 삼사자가 서 있고 혼자서 혼이 빠져나가듯이 누워있죠. 요거는 본인한테 본인 내 상문이 들어온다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 다섯 번째 카드를 보면서 요 계사생의 12월 19일 자손을 봤을 때는 죽은 동자 그리고 죽은 할머니가 보여요. <clears throat> 꼭 동자라고 해서 어떤 뭐 신령의 동자님보다는 아이가 될 수도 있겠고요. 예. 핸들러 카드 역시 신의 벌전으로 들어오시네요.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저희가 이제 대면으로서 이렇게 하는 게 점사나 이제 숨겨진 내용이나 뭐 이런저런 것들 점사를 뭐 좀 잘 뽑게 되는데, 카드로 하니까는 아무래도 조금 한계성은 있을 거예요. 또 더군다나 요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먼 지방에 거주합니다. 오방기 카드도 열어서 두 장 뽑아서 원래 전체적으로 운세의 흐름이라든지 어떻게 풀어지실지 한번 볼게요. 일단 이분이 내가 단지를 엎었다, 신을 받았다, 엎었다, 신의 팔자는 맞는데 어중이 떠중이 같은 이상한 선생님들 사이에서 돈만 날리고, 예, 별로 그렇게 득이 되는 게 하나도 없고 실만 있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신의 팔자가 맞다 아니다 했을 때는 빨간색 긍정의 깃발로서, 네, 나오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 말이 많아질 거다, 다툼이 잦아질 거다, 뒤에서 말이 많고 더 힘들어질 거다, 상문이 들어온다, 괴롭다, 힘들다 등등. 예, 요것도 긍정의 표시인 하늘에서 움직이셔야 되는, 예, 요 백색 기가 나왔어요. 앞으로 현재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앞으로 지나갈 시간은 더 고통스럽고 힘든 부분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단지나 신을 엎었다고 해서 그런 신의 벌전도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빨간색 산신기 긍정의 표시, 둘 다 긍정의 표시이기도 하지만 빨간색 깃발보다는 일단은 백색 깃발, 네, 여기서 하늘에서 주는 벌전, 네, 이거 풀어 가시려면 그렇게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